자, 675번이요. 다음 논술을 만족시킨 두 정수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. 라고 했죠. 여기서는 힌트는 정수이기 때문에 순서쌍이 몇 개 안 나온다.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. 그럼 얘는 xy 플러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다.
네. 아,
그치? 그냥 냅둬야겠다. 다시. Xy 플러스 x 플러스 y 플러스 1은 5 이렇게 되고요. X를 묶으면 y 플러스 1 플러스 y 플러스 1은 5 이렇게 나오죠. 얘로 묶으면 되겠어요. 그래서 y 플러스 1 x 플러스 1은 5다. 그러면 얘는 소수니까 1이나 5 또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5 또는 5나 1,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1 이렇게밖에 안 나오잖아. 그죠? 그러면 이럴 경우에 y는 몇이야? 0. 그지?
네.
X는 4.
네.
그러면 x는 4, y는 0. 진짜 y는 0 이렇게 나오고요. 이럴 경우에 x는 마이너스 6, x는 마이너스 6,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어요.
마이너스, 마이너스.
그럼 얘는 얘랑 거꾸로잖아. 그러니까 y가 4고 x는 0이고 얘는 얘랑 거꾸로잖아. 그러니까 y가 마이너스 6이고 x는 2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아무튼 순서쌍의 개수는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렇게 가시죠.